포항지역 장애인들을 위한 따뜻한 김장 나누기 행사가 열렸습니다. 경기 침체 속에서도 100명이 넘는 봉사자와 장애인들이 참여해 800포기의 김치를 담갔는데요. 김장에 담은 온기는 형편이 더 어려운 홀로 사는 장애인들에게 전해졌습니다. 공희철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부쩍 추워진 날씨에도 김장을 담그는 손길은 분주합니다. 절인 배추 속에 잘 버무린 양념을 바르는 동작 하나하나엔 온기가 더해집니다. 장애인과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한 김장 나누기 행사. 장애인 단체와 이들을 돕는 미용 봉사단체 등 다양한 손길이 모아졌습니다.
따뜻한 나눔 행사를 해가지고 그 장애인들한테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길을 열어주시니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받아주신 분들 맛있게 먹어주시면 저희가 더욱더 매년마다 해줄 수 있는 그 보람을 더 느낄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우리가 이렇게 적은 정성이지만은 그 장애를 가지고 이렇게 집에 계시는 우리 장애인들한테 조금이나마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정성껏 버무려 포장한 김장김치는 거동이 불편한 홀로 사는 장애인을 비롯해 형편이 어려워 김장은 엄두도 못 내는 저소득 가정에 직접 전달됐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김치를 이제 사 먹거나 아니면 이제 누군가에게 받아야 돼서 받아서 먹을 수밖에 없는데, 이렇게 김장을 이렇게 받으면은 제가 몇 달 동안은 진짜 김치를 사 먹지도 않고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.
100여 명의 봉사자와 장애인들이 참여해 한마음으로 준비한 사랑의 김장 담그기. 나눔이 겨울을 좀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
김장하는데도 가격이 또 많이 들어가는데 또 이렇게 혼자 계시는 장애인분들도 되게 많아서 저희 단체에서는 올해 김장 김치 800포기를 준비해서 약소하지만은 이 김장 나눔 행사로 인해서 그래도 음식 맛있게 드시고 그리고 또 올겨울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HCN 뉴스 공희철입니다.